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오늘의 생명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부분적으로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채를 담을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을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아멘. 예, 이어지는 말씀은 제가 다 봉독하지 않지만 에, 함께 나누는 말씀 내용 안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을 짓기 전에 뭐가 필요해요? 먼저 설계도가 필요하지요. 크고 광대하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거처로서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 성막, 이 성소 안에 들어오기 전에 첫 번째로 거쳐야 되는 놋제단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그 주위에 성막 주변에 치게 되는, 어, 뜰, 그리고 이 성막의 뜰의 전면, 동쪽 전면에 해당되는 곳에 문을 만들게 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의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놋제단을 만들게 하시는 것에 담긴 그러한 어, 중요한 영적 교훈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놋제단은요, 크기가 가로 오 규빗, 그러니까 이 점 오 미터로 생각하면 됩니다. 세로 똑같이 이 점 오 미터, 그리고 높이는 삼 규빗, 약 일 점 오 미터. 어, 여러분 생각, 상상해 보세요. 어, 길이가 이 점 오 미터, 또 넓이가 이 점 오 미터, 높이가 일 점 오 미터. 여러분, 이 정도의 그 제단이면요, 아무리 큰 황소라도, 황소 한 마리라도 올려놓을 수 있는 크기의 제단이 되지요. 제가 오늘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번 줄자를 가지고 이 점 오 미터가 얼마나 길고 넓, 넓은가 한번 봤어요. 아, 이 정도면 뭐, 예, 아무리 큰 황소 한 마리도 올려놓을 만한 제단이 되겠다 생각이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다시 제가 정리해보면 가로 이 점 오 미터, 세로 이 점 오 미터, 높이는 일 점 오 미터의 제단을 뭘로 만들었습니까? 역시, 예, 조각목 아카시아과에 속한 그 나무로 만들었고, 그게, 예, 놋으로 쌌습니다. 여러분, 놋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무리 고온에서도 절대 녹지 않는 튼튼한 내구성을 가진 재료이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놋제단을 만들게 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바로 이 놋제단 위에 이제 제물을 이제 가져오게 되는데, 그냥 제물을 가져왔을 때 또 어떻게 올려놓는가가 더 중요하죠. 이 놋제단에 속은 비어 있는데 중간 부분에 뭐가 있는가 하면 그물이 있어요. 우리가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석쇠가 <laughs> 있어야 되는 거죠. 제물을 태울 때 제물이 올려지는 그물, 그것도 역시 튼튼한 그러한 놋으로 된 그물이 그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 아래서 놋제단 안에 마치 우리가 저 도자기나 이런 그 그릇 만드는 옹기점에 가면은 이렇게 불 때무는, 불 태는 그런 그, 어, 화덕이 있는 것처럼 그 위에 이제 놋제단이 올려지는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놋제단 안에 속이 비어 있고 그 속에 그물이 있다는 것, 그리고 거기에 제물을 올렸다는 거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놋제단의 기능이 무엇일까요? 이것이 왜 중요한 것일까요? 이제 한 사람이 자기 죄를 속하기 위해서 소든 양이든, 어, 비둘기든 제물을 갖고 왔을 때, 예, 이 문을 통과해 들어와서 제일 먼저, 어, 접촉하는 것이 놋제단이 아니겠습니까? 어, 이 놋제단에서 하는, 어, 이 모든 제사의 그 기능, 목적이 어디 있겠어요? 예, 놋제단은 중요한 기능, 그것은 드리는 예물을, 드리는 제물을 거룩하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 의하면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이 성전 제사의 기득권을 가진 그들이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제단의 예물로 맹세하면 꼭 지켜야 되느니라 그랬거든요. 예수님은 우매한 소경된 인도자들 향해서 책망하시면서 말씀하셨지요. 예물이 중요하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 중요한 것이냐? 생각해 보아라. 여기서 예수님은 이 제단, 놋제단이 곧 죄인이 가져온 그의 모든 죄를 전가시켜서 태우게 되는 그 제단이 그 제물을 거룩하게 하고 그 거룩함의 효력이 제물을 바친 사람에게 영향이 끼치게 되는 그러한 구조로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놋제단을 묵상해 보면서 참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낮추시고 낮추셔서 크고 광대하시며 영화로우시고 영광스러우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자기의 거처를 사람들과 함께 땅에 두셨지만 그러나 자신의 거룩함에 대해서만큼은 침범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자기 백성들, 자기가 와서 거하고 있는 그 진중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속함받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기 죄를 대신하는 제물을 가지고 성막으로 나오게 하고 이 제단에서 죄를 속함받게 하는 것을 보면서 참 그 왜 이 놋제단을 만들게 하셨는가에 대해서 깊이 이해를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러한 놋제단 위에 제물을 태우는 이런 제사는요, 온전한 것이 되지 못했지요. 이런 것들은 장차 우리에게 오셔서 온전한 희생의 제물이 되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예표요 그림자로 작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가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가 아니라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이 제단 위에 제물이 태워져 속죄의 희생 제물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희생의 제물이 되셨고, 이것은 구약에서 드려진 제단 위의 제사의 임시적인 것들이 아니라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하늘 성소에 들어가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또 이 놋제단에 뭐가 있는가 하면은 이십칠 장 이 절에 나옵니다. 놋제단에 뿔이 있어요. 놋제단에 에, 사면에 뿔이 달려 있습니다. 이 뿔은 권능과 능력의 상징이면서 어, 이 뿔은 또 어떤 그 기능을 했는가 하면요, 가져온 그 제사의 동물을 여기에 뿔에다 붙들어 맸어요. 막, 막 움직이면 안 되니까 붙들어 맸어요. 예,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어떻게 했습니까? 어, 가져온 제사의 동물을 예, 죽여서 피를 받아서 그 피를 어떻게 했어요? 밑에가 지금 사막의 모래바닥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성막 안에도 벽과 천장은 다 금으로 이렇게 돼 있어도 바닥은 모래입니다. 역시 이 놋제단 옆에 놋제단도 이 모래, 사막 모래 위에 세워진 거예요. 피를 모래에 붓고 또 나머지 또 피를 어떻게 했습니까? 이 제단의 사가, 사면의 뿔에 발랐습니다. 이 뿔은 구약 성경에서 어, 도피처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예, 보여주고 있는데, 이 번제단의 뿔을 붙잡고 생명을 얻게 하는 그런 기능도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일 장 오 절 그리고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우리가 이러한 번제단의 뿔의 그 효능을 우리가 기능을 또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놋제단과 놋제단의 그 뿔의 기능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는요, 어, 성막의 뜰을 만들라고 했습니다. 성막의 뜰이 얼마나 컸을까요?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동서남북에 지파별로 다 장막을 쳤어요. 어마어마한 장막이 펼쳐 있어요. 그 중심 한복판에 성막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성막, 근데 얼마, 성막이 있는데 성막을 또 둘러싼 뭐가 뜰을, 그 울타리. 울타리는 휘장으로 어, 이거 쳐져 있는데 하얀색 휘장으로 쳐져 있습니다. 이 뜰의 크기를 얼마큼 크게 했는가 하면요, 백 규빗, 그러니까 사십오 미터, 어, 그리고 사십오 미터 길이에 세로는요, 세로는 에, 오십 규빗, 이십삼 미터의 크기로 그렇게 큰 직사각형 모양으로 어, 성막을 중심에 놓고 그렇게 뜰이 쳐져 있는 것이죠.
높이는요? 높이는 오 규빗이라 그랬어요. 일 점, 아, 이 점 오 미터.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에, 에, 길이가 사십오 미터, 폭이 이십삼 미터, 높이가 아, 이 점 오 미터의 하나의 큰 울타리가, 아, 정결한 울타리가 쳐져 있는 것이죠. 에, 이 울타리를, 에, 세마포로, 하얀 세마포로 이렇게, 에, 만들었고요. 그리고, 어, 일반 백성들이, 에, 자신들의 그 죄를 속하기 위해서 제물을 끌고 올 때 멀리서도 바라볼 수 있게 되도록 흰색으로, 어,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그리고, 에, 이 울타리는 일반 백성과 하나님께서 거처하시는 이 장막을 엄격하게 구별짓는 그러한 경계선으로서 기능을 했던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성막뜰에는, 울타리에는 뭐가 달려 있습니까? 성막뜰에 문이 달려 있어요. 이십칠 장 십육 절 이하에서 또 이 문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규빗의 그, 그, 그 성막뜰 울타리의 동편 쪽 전면, 어, 오십 규빗 가운데 예, 양쪽으로 십오 규빗, 십오 규빗을 뺀 이십 규빗은 성막으로 들어오는, 성막뜰로 들어오는 대문으로 만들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약 십 미터짜리 대문이, 예, 성막 울타리의 전면에 있는 것이죠. 십 미터면 크죠. 우리 주님께서 정말 어떤 죄인이라도 다 들어올 수 있는, 용납하는 하나님께 나와 속죄함을 얻어 하나님께 이르는 길로서의 그 문을, 양의 문, 예수님 그랬잖아요. 나는 양의 문이라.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여기 십 미터는요 하나의 상징 무한수로서 누구 어떤 죄인이라도 이 문을 통하여 들어온 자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도 또 말씀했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이를 자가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아버지께로부터 보냄을 받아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아버지께로 가는 길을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친히 그 입문이 되시는 우리의 양의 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도 천하인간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하심으로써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님만이 우리가 아버지께 이르는 유일한 길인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 마지막으로 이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마지막 구절에서는요, 어, 이 성막 안에 정금 등대에 등불을 계속해서 밝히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감람유 기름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감람유로서 아론과 그 제사장, 아들 제사장들은 계속해서 그 등잔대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음, 등잔대를 잘 관리, 관, 간검해야 될 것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정금등대에 사용된 이 기름은 감람유로 되어 있어요. 감람유. 여러분, 이 세상의 나무들 가운데 가장 오래된 나무가 뭔지 아세요? 이 감람나무예요. 곡식 가운데 가장 오래된 곡식은 밀이라고 한다면은 이 감람나무는 정말 오래전부터 있는 나무입니다. 제가 우리 저 동네에 식물원이 있어서 가보면 그 감람나무가 많이 있어요. 일명 올리브 나무라고 했는데 이, 이 나무가 겉으로 보면요 아주 못생긴 얼굴처럼 그렇게 막 울퉁불퉁하고 막 그, 막 그래요. 근데 거기서 순도 육십 퍼센트 이상의 기름이 섞인 감람유가 나와서 거기 그 기름으로 식용유도 쓰기도 하고 그 맑은 기름으로 성전에 성막 안에 어둠을 밝히는 등잔의 기름으로 사용됐다는 점에서 참 놀라운 것입니다. <laughs> 못나고 볼품없는 감람나무가 우리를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으로도 우리가 유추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요, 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가져온 이 감람유를 가지고 계속해서 성막 안에 정금 등대에 기름을 주유하여 불을 밝히는데, 오늘 말씀해 보게 되면요, 저녁부터 아침까지 이란 말이 있습니다. 불을 밝혀라. 이 말은요, 규칙적으로 끊이지 말고 항상 밝혀야 된다. 그리고 특별히 저녁부터 아침까지 해서 이렇게 불을 끊이지 않고 켜야 된다는 그 말씀 속에는 무슨 뜻이 있는가요? 지금요, 성막 밤, 밤이 되면요, 사막에 해가지고 밤이 되면 하늘에 그 별빛들이 쏟아지면서 사방에 캄캄하게 되지요. 백성들의 진영의 모든 장막의 집들은 다 불이, 등불이 꺼졌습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의 장막으로서 이 성막에는 밤중에도, 한밤중에도 저녁부터 아침까지 했으니 계속해서 등불이 밝혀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을 의미한다고 이 말씀이 들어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잠자는 동안에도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이 짧은 말씀 속에서도 우리에게 우리가 마음에 깊이 간직하도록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시편 이십일, 백이십일 편 삼 절, 삼 절과 사 절에 나와 있죠. 졸지도 아니하시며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도다. 이스라엘을 지키는 자는, 이스라엘은 자기 하나님의 백성의 상징 용어요. 자기 백성들을 지키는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언제 졸음이 와요? 언제? 긴장이 풀어졌을 때 졸음이 오잖아요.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자기 백성들을 향한 긴장의 끈을 한순간도 놓지 않으시고, 심지어는 우리가 잠자는 밤중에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이렇게 성막에 밝히는 등잔불 관리를 통해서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께서 자신을 낮추시고 여기 세상 가운데 거처를 두시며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곳에 들어오는 문을 만들게 하시고 첫 번째로 마주하는 놋제단을 통해서 죄사함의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아버지께로 가는 유일한 문이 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아버지께 나아가며 동물의 피로 하는 제사가 아니라 자신을 속죄의 제물로 드리신 어린 양 우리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아버지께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제는 우리가 이 문과 이 놋제단을 지나서 성소에 이르르고 거기에 떡을 진설하며 거기에 등잔의 불을 밝히며 이 시대의 왕같은 제사장들로서 아버지의 임재의 처소인 지성소에까지 다 지는 우리의 신앙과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우리 양의 문이 되시며 우리에게 아버지께 이르는 유일한 길이 되시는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